외국인들이 말하는 한국인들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한국인들의 청결함에 대한 내용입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인들이 매일 같이 사용하는 비데는 프랑스에서 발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프랑스 사람들은 귀찮다는 이유로 잘 사용하지 않으며 다른 유럽 국가들은 믿기 힘들 정도로 이러한 비데를 아날로그적으로 사용해 위생적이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청결함을 평상시에 유지하는 한국인들이다 보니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인들은 향기가 난다라는 말을 할 정도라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인들은 딱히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서양인들의 특유의 악취와도 같은 냄새가 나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에 전체적으로 한국인들의 청결함은 의외로 많은 외국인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던 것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의 내용은 이러한 한국인의 청결함이 중국인과는 너무 많이 달라서 영국에서 한 여성이 한국인만 찾아다녔다는 내용으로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와 많은 외국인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바로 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엠마입니다. 저는 24살 영국에서 거주하고 있는 대학생이고 부모님과 외동딸인 저 이렇게 셋이 영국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글을 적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저희 가족이 최근에 겪은 일 때문인데요. 저희 부모님은 런던에 집이 하나 더 있으셔서 이른 나이에 은퇴하신 아버지와 함께 대학가 근처에 위치한 집을 학생들에게 홈스테이 할 수 있도록 빌려주고 돈을 받으며 생활비를 벌고 있었습니다. 저 또한 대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영국의 대학교 등록금은 세계적인 수준으로 매우 높아서 미국 못지않게 1년에 8만 파운드 정도를 내야 하는 곳도 정말 많다 보니 아르바이트는 물론 부모님의 도움 없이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야 할 정도로 비싼 편입니다. 하지만 의외로 부모님의 사업인 홈스테이가 잘 되었고 저는 1년간 문제없이 대학교를 다닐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평범한 일상을 그렇게 오래되지 못했습니다. 부모님이 바로 중국인 유학생을 홈스테이 할 수 있도록 받았기 때문인데요. 중국인 유학생은 자신이 영어를 하지 못한다는 이유로 3개월 먼저 보증금으로 내고 매일 추가적으로 월세를 내야 하는 방식을 3개월 월세를 한 번에 내고 3개월 후에 또 준다고 이야기해서 보증금을 떼먹으려고 했고 돈을 꼬박꼬박 3개월마다 주니까 저희는 집만 훼손시키지 않고 1년 후 나가준다면 어차피 돌려줘야 하는 보증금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을 것이라 생각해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하지만 난방이 안 들어온다고 문제를 제시해 학생이 학교에 갔을 때 어머니가 홈스테이 집에 들어가 보니 집안은 난장판이 되어 있었고 환기조차 제대로 시키지 않아 화장실에는 곰팡이가 껴 있었으며 난방이 안 된 이유 역시 석회로 라디에이터가 막혀 있을 정도로 24시간 난방 시스템을 가동한 흔적이 보였기 때문이었는데요. 여기서 문제는 자신들의 친구들을 데려온 것인지 빨간 국물들이 가득한 중국 음식을 집안에서 여러 명이 해먹은 모습들이 보였고 술은 물론 독한 중국 음식이 커튼과 이불, 심지어 소파에도 배일 정도로 집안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든 행동에 보증금을 받았더라면 저희는 학생이 나갈 때 타당한 이유로 청구할 수 있으나 보증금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 속상한 마음으로 저는 부모님의 신세 한탄을 들으며 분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6개월 하고도 학교 일이 마무리 안 되었다며 일주일 이상 더 머물고 나간 중국인 학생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다시는 아시아 학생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방학 시즌이 되고 나니 서양 학생들은 각자 집으로 돌아갔고 남아있는 학생들은 아직도 공부를 하거나 일을 병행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기가 어려운 학생들이었는데요. 그 중에 저희 집 홈스테이를 하고 싶다고 한 학생 중에 한국인 여학생이 있었고 저희는 당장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끊긴 상황이라 한국인 학생에게 집을 소개하며 보증금 및 계약에 대한 이야기를 상세하게 알려준 뒤 사인을 받아냈습니다. 이번에는 휴대폰을 통해 녹음까지 해두었는데요. 저희는 몇 개월 뒤 우리가 한국인 학생을 의심하고 이러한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미련한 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중국인과는 달리 한국인 학생은 바로 3개월치 월세와 매달 꾸준히 월세를 입금해 주었거든요. 자신이 아르바이트를 통해 벌었다고 말하며 현찰이 있을 때는 현찰로도 주었고 가끔은 부모님이 한국에서 영국 계좌로 직접 보내줄 때도 있었는데 매달 21일 입금되어야 하는 월세를 시간이 걸릴 수 있는 국제송금을 계산해 19일, 20일 이렇게 하루 이틀 먼저 입금을 해줄 때도 있어 정말 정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가끔은 저희를 초대해 한국 음식이라며 비빔밥이라는 다채로운 색상의 건강식으로 보이는 한국 음식을 요리해주기도 했는데요. 어머니는 마치 딸처럼 여기셨고 저희 역시 영국식 디저트와 차를 마음껏 마실 수 있도록 집에 배치해두며 오랜만에 쿠키를 구운 날에 집을 방문했더니 집안에서는 향긋한 빨래 냄새와 저희가 살 때보다 더 정돈된 모습을 보여줘서 저희 가족은 최고의 홈스테이 게스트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6개월의 시간이 지나자 그녀 또한 한국으로 떠났고 저는 그녀를 통해 한국인들이 사용하는 영국 한인 커뮤니티에서 한국인 여행객들을 찾아 제발 저희 집에 홈스테이 하러 와달라는 이야기를 남기며 한국인 여행객들을 찾고 있는데요. 저희처럼 홈스테이 또는 민박 등 자신의 집을 빌려주며 돈을 받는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중국인은 받지 말고 한국인 여행객들만을 찾아서 깨어있는 시민이란 이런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인과 너무나도 달랐던 중국인의 청결함에 경악한 엠마 씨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내용에 달린 외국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말에 정말 공감한다. 나도 중국인 친구와 한국인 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있는데 중국인 친구는 의외로 땀냄새와 향신료 냄새가 독해서 함께 말할 때 불쾌한 적이 정말 많았어. 나도 몸에서 나는 냄새가 심한 편이라 매일 샤워를 하고 샤워 후에는 데오드란테 등 악취를 감추기 위한 노력을 하지만 중국인은 그런 문화 자체가 없는 것 같더라. 그렇게 따지면 한국도 마찬가지 아니야? 오히려 나는 중국인들이 더 깨끗하고 향기가 났던 것 같았어. 한국에 가보면 데오드란테는 커녕 몸에 바르는 로션도 안 파는 것 같던데 중국에는 그런 것들을 모두 팔고 있었지. 중국에 정말 가보긴 한 거야? 아니면 너가 중국인이라 이런 말을 하는 건가? 나는 캐나다에 살면서 아시아 나라를 여행하기 위해 한국과 일본, 중국 모두 방문해 보았는데 한국의 데오드란테와도 같은 겨드랑이에 뿌리는 스프레이가 없는 이유는 한국인들은 암내 자체가 안 나기 때문이야. 반면에 중국인들은 의외로 특유 향신료의 악취가 심하게 났고, 나도 로마에서 홈스테이 겸 월세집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차별을 하고자 그런 것은 아니지만 월세를 잘 낼지 안 낼지 모르기에 아시아 사람들은 받지 않았었어. 중국인 가족이 의뢰를 한 적은 있지만 방이 이미 찼다고 말했었지. 그렇게 들인 손님들이 루마니아 가족인데 이들은 방세를 내지 않아서 걱정이다. 내가 알기로 중국인들은 자신들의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며 억지를 부려도 돈을 내기는 내는 것으로 알고 있어. 하지만 가장 좋은 게스트는 미국이나 일본, 독일 등 세계적인 선진국가의 사람들의 신분증을 확인하고 들여보내주는 것이지. 근데 한국인들이 저렇게까지 정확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나도 오늘 처음 알게 되었어. 오히려 한국인들이 계산적인 측면에서는 더 정확할 거야. 나는 미국인이라고 선진국에서 온 사람들이니 무작정 들여보내준 적이 있는데 이들은 밤늦게까지 음악을 틀며 이웃 주민들에게 피해를 줘서 내가 대신 사과한 적이 있었어. 나는 월세를 받는 사람은 아니지만 프랑스 파리에서 에어비앤비와도 같은 민박을 운영하고 있어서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경험이 있기에 한마디 적어봤어. 이런 게 정말 선진국민이 아닐까 싶어. 중국인은 아무도 자신을 보지 않는 상황이니 저런 행동을 한 것이고, 한국인들은 매사에 행동을 똑바로 하기 때문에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저렇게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 같다. 오히려 나는 한국인들처럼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해. 평상시에 저런 맑은 정신이 있어야 공부도 일도 잘 되는 것이고, 그렇게 발전했으니 한국이 이제 선진국 반열에 오른 국가가 된 것이니까. 오늘의 사연과 외국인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외국인들 사연과 해외 반응을 전하는 유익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